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입니다. 네, 우리 서로의 얼굴 바라보면서 이렇게 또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네, 어, 평생도록 로마 제국을 연구하였던 일본인 시오노 나나미는 어, 로마인 이야기에서 이러한 질문을 던집니다. 어떻게 도시국가에 불과한 그 작은 나라가 세계를 정복하고 천년 동안 세계를 지배할 수 있었을까? 그 힘이 어디서 나올까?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이런 대답을 하였습니다. 그 힘과 저력은 로마인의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에서 나온다고 하는 것이죠. 이 로마의 귀족들은 국가를 위해서 자신의 을 희생하였고 또 사회적인 의무를 실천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가 분열되지 아니하고 대통합을 이루어서 세계적인 국가로 거듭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연세대학교 송복 사회학과 교수가 특혜와 책임이라는 책을 펴냈습니다. 우리나라 상류층들, 지도층들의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정신에 대해서 연구하는 책인데요. 이 책에서 송복 교수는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특혜는 책임이 따릅니다. 특혜를 많이 누린 사람은 희생이라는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책임과 희생과 책임을 져야 하겠습니까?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혜택을 누렸다고 생각한다면은 그 사람은 자신을 희생할 줄 알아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만약 내가 속한 국가와 공동체가 어려운 위기를 맞이했다고 한다면은 국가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바치고 또 자신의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내가 살아오면서 사회로부터 많은 혜택을 누렸다고 한다면은 이제부터는 내가 이웃을 좀 더 배려하고 양보하고 또 그리고 공동체를 위해서 보다 더 헌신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은, 책임과 희생의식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 속한 공동체는 더 근사하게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송복 교수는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우리나라 지도층들은 다섯 가지 의식이 좀 부족하다, 이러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무역사성, 공동체에 대한 역사의식이 많이 부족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도덕성입니다. 기본적인 도덕과 양심이 없다, 이런 지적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무희생성, 손해를 보려 하려고 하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네 번째는 무단합성, 화합하기보다는 내 사람 내 계파만 챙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무후계성, 다음 세대를 책임질 후계자들을 키우지 않는다, 나만 잘 되면 된다, 이러한 의식을 갖고 있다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국가나 공동체를 위해서 나를 희생하고 책임지려고 하는 의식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로지 나의 이익과 욕심을 챙기는 데만 이렇게 원정신이 집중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소위 지도층에 속하는 사람들이 희생하려 하지 아니하고 책임을 지지 않을 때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합니다. 갑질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만 생각한다. 나만 생각할 때 우리는 그 사람을 향하여서 칭찬하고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표현을 써서 그 사람의 잘못을 꾸짖곤 합니다. 요즘 우리 사회가 아주 심각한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것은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을 보여줘야 할 국가의 리더십이 무너졌기 때문이죠. 소위 한 나라의 최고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자신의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모든 책임을 다른 사람들에게 떠넘기고 있고 아무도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너무도 뻔한 거짓말을 아무렇게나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오래전에 읽었던 벌거벗은 임금님이라는 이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모두가 다 자신의 자리를 지키려고 진실을 얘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거짓을 이야기합니다. 이러니 이 나라 민족이 어떻게 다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다시 되찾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을 바라보면서, 지도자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탄식하는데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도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을 실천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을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책임과 의무를 다 하고 있으십니까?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나단 선지자의 책임 있는 행동을 한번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사명을 다시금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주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기도하고 또한 행동하고 있습니까? 첫째, 우리는 먼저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아멘. 예, 여러분, 나단 선지자는 누구입니까? 나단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이죠. 오늘 본문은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냈을까요? 다윗이 하나님의 왕이지만은 그가 큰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 사실을 알리라고 나단 선지자가 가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의 소임은 무엇입니까? 다윗에게 가서 그의 잘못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단 선지자가 이 사명을 감당한 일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죠. 왜냐하면 다윗은 한 나라의 최고 권력을 가진 왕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지금까지 이스라엘에서 그 어떤 자도 누리지 못하였던 왕의 권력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는 나라를 통일국가를 이루었습니다. 지금까지 두 나라로 쪼개져 있었는데 사울을 따랐던 북이스라엘 지파 사람들, 또 자신을 따르는 남유다 지파 사람들을 한데 모아서 지금까지 아무도 이루지 못하였던 통일왕국을 연 아주 위대한 왕입니다. 지금 모든 나라의 권력이 다윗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일개 선지자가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있는 이 왕 앞에 나가서 그의 잘못을 지적한다고 하는 것은 매우 힘들고 대단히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자칫해서 왕의 심기를 건드린다고 한다면 자신의 소중한 목숨을 잃을지도 모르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따라서 나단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명을 자신에게 주셨을 때 심히 두려웠을 것입니다. 내가 이 일을 할 것인가, 아니면 모른 척하고 지나갈 것인가. 만약 이때 나단 선지자가 자신의 정체성과 그 소명의식을 망각하였다고 한다면 그는 이 불편하고 어려운 자리를 피하려고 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단 선지자가 내가 누구인지 내 신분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고 한다면 이 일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나단 선지자는 자신에게 주어진 그 소명의 길을 걸어가려고 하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세상의 부름을 받은 자들이 아니라 존귀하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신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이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일 장을 보게 되면은 히브리 산파 십브라 부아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던 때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큰 은혜를 주셔서 그 수가 점점점 많아지게 되었고 나중에 강한 민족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집트의 바로 왕이 이스라엘이 점점 커가는 모습을 보면서 위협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아주 위험한 명령을 히브리 산파들에게 내리게 됩니다. 우리 출애굽기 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아멘. 여러분, 일개 히브리 산파가 세계 최강대국인 이집트의 바로 왕의 명령을 어떻게 어길 수 있겠습니까? 만약 태양신의 아들이라 불리는 바로의 명령을 어긴다고 한다면 과연 그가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산파가, 일개 산파가 바로의 명령을 어긴다고 하는 것은 도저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산파들은 바로의 명령을 어기고 히브리 남자 아기들을 살려두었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은 이 놀라운 이유를 우리에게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여러분, 이 산파들은 도저히 바로와 상대할 수 없는 아주 연약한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기억하고 명심하였습니다. 어떤 상황과 형편 가운데서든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소명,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를 그들은 먼저 생각하고 기억하였습니다. 만약 이 산파들이 바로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의 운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산파들은 역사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였습니다. 이 산파들이 이 거룩한 결단을 하고 주의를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셔서 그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었습니다. 여러분, 에스더서를 보게 되면 또 다른 이야기가 우리를 만나게 됩니다. 하만이라는 자가 페르시아에 살고 있는 유대인을 말살하고자, 말살하고자 아주 위험한 명령을 이제 내리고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이 사실을 유대인 모르드개가 알게 되었을 때 자신의 그 사촌 조카였던 이 에스더에게 급히 알리게 됩니다. 너는 왕비이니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가서 이 엄청난 사실을 알리고 우리 민족을 구원하도록 하라. 이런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근데 에스더는 그 명령을 받은 후에, 그 부탁을 받은 후에 주저하게 되죠. 왜냐하면 왕비를 할지라도 왕의 허락을 받지 아니하고 왕 앞에 나가게 된다면 자칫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저합니다. 허락을 받지 않고 나가면 내가 죽음을 당할지도 모르는데 하면서 주저할 때 모르드개가 그에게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게 되죠. 우리 에스더 사 장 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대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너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모르드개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에스더는 크게 깨닫는 바가 있었습니다. 아하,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를 이 에스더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모르, 모르드개를 향하여서, 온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게 되죠. 내가 금식한 하에 규례를 어기고 왕 앞에 나가리니 죽음은 죽으리다. 이 길이 주께서 내게 부르신 그 길이라고 한다면 내가 설령 죽음의 길이라 할지라도 이 길을 내가 걸어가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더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페르시아에서 소수민족인 유대인의 딸로 태어난 이 에스더가 어떻게 하만과 맞설 수 있으며 어떻게 아하수에로 왕의 허락을 받지 아니하고 그 앞에 나갈 수 있는 힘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에스더의 모습은 마치 강풍 아래 서 있는 촛불과 같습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순종하였습니다. 나를 보내신 하나님이 아하수에로 왕보다도 더 크고 위대하다는 사실을 그녀는 기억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세상의 권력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당부하신 그 사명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생명처럼 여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라의 그 거룩한 결단을 통하여서 유대인들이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룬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거룩한 신분과 소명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들인 줄 믿습니다. 주께서 나를 보내신 그 뜻을 생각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 주님은 왜 우리를 이 나라 민족에게 보내셨습니까? 우리는 지도자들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불의를 지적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또 정의의 말씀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본문 칠 절에서 구 절에서 그 말씀을 우리의 뜻을 생각하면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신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무서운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왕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도 하나님의 대리인에 불과하죠. 그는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하나님의 청지기라고 한다면 내 마음대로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것처럼 이스라엘 양떼를 다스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 청지기의 그 소명을 잊어버리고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서 무서운 범죄를 저지른 것이었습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은 다윗이 저질렀던 아주 무서운 범죄를 아주 길게 그리고 아주 상세하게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다스의 다윗의 범죄를 이렇게 길게 우리에게 스토리를 통해서 전해주는 그 이야기를 깊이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다윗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할지라도 이런 무서운 죄를 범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절대 권력을 가진 자라고 한다면, 내가 많은 권력을 가진 자라고 한다면 더 많은 죄에 노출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윗처럼 이러한 죄를 범했다고 한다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을 우리가 읽어보게 되면은 다윗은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절대 권력을 마음껏 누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그의 부하들은 암몬 족속과 더불어서 전쟁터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다윗은 전쟁터에 나가지 아니하고 왕궁에서 빈둥거리고 있습니다. 오후 늦은 시간에 왕궁의 옥상을 거닐다가 이웃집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여인을 자신의 왕궁에 데려오기 위해서 그 여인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그 여인을 돌려보냈는데 그 여인이 아이를 갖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사실을 은폐하려고 전쟁터에 있는 그 여인의 남편을 불러오게 합니다. 그런데 그 남편은 충성된 사람이라 아내와 동침하지 아니하고 집 밖에서 잠을 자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를 다시 전쟁터에 보내서 가장 심각한 전투가 벌어지는 곳에 보내서 그곳에서 죽임을 당하게 하였습니다. 이 얼마나 주도면밀한 무서운 범죄를 저질렀습니까? 다윗은 자신의 범죄를 은폐하려고 왕의 절대 권력을 마음껏 이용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의 욕망을 채웠고 사람을 죽였고 부하의 아내를 자신의 아내로 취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범죄를 눈 감아 주지 않았습니다. 분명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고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은 하나님은 그의 죄를 눈 감아 주지 아니하였습니다. 만약 왕이 저지른 이 무서운 범죄를 내버려 둔다면은 이 죄의 씨앗이 온 이스라엘을 덮을 것이 뻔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죄가 온 이스라엘을 병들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급히 나단 선지자를 이 다윗 왕에게 보낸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일개 선지자가 절대 권력을 가진 일국의 왕에게 그 죄를 묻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일을 할 때 나단 선지자와 같은 지혜와 용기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가서 그의 죄를 직접 얘기한 것이 아니라 비유를 통하여서 말씀하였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는 비유를 통해서 그에게 들려준 것이죠. 다윗이 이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전해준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이런 얘기를 들려주지 않았습니까? 왕이시여, 우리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유하고 다른 사람은 굉장히 가난합니다. 한 사람은 소떼와 양떼를 굉장히 많이 거느리고 있고, 그러나 가난한 사람은 새끼 암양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그는 이 암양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암양과 함께 먹으며 함께 잠을 자기도 합니다. 이 양은 마치 그 가족에게는 이 어린 딸 같은 그러한 존재입니다. 근데 하루는 한 나그네가 부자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때 이 부자는 자신의 소떼와 양떼에서 짐승을 취하여서 그것을 요리하여서 손님을 대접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은 아주 인색한 사람인지나 가난한 사람의 암양을 빼앗아서 손님의 잔치상을 차렸다고 합니다. 이런 얘기를 전달해 주었습니다.
어, 제가 미국에 있을 적에 어린이들을 위해서 이야기를 다르게 각색한 것을 보았습니다. 미국의 어린이들이 보는 베지테일이라고 하는 이러한 채소로 만든 만화 영화가 있습니다. 성경 이야기를 이렇게 바꾸어서 아이들에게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이 불편한 이야기를 어린이들에서 다시 각색을 하였습니다. 나단 선지자는 다윗 왕이 우리아를 취한 것을 암양을 빼앗은 것을 묘사하였는데 이 베지테일이라는 영화에서는 이 다윗이 우리아의 뭐를 취하게 되냐면은 어린이들이 갖고 노는 노란 오리 인형이 있습니다. 목욕할 때 이렇게 물에 둥둥 뜨는 거 있지 않습니까? 어, 고무로 만든 오리 인형이 있는데 그것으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 다윗은 큰 피클로 이렇게 묘사가 됐는데요. 그는 집안에 얼마나 많은 오리 인형을 갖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아는 아주 작은 오리 인형 하나를 갖고 있죠. 친구가 왔을 때 그 피클, 그 다윗은 자신의 인형을 친구에게 준 것이 아니라 하나밖에 없는 우리아의 그 오리 인형을 빼앗아서 이 손님에게 대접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이 만화 영화를 보면서 우리 주은이와 채은이가 크게 분노하였습니다. 어떻게 저런 일을 <laughs> 저지를 수 있는가? 아마 모두가 그 영화를 봤더라도 그렇게 분노하였을 것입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다윗도 크게 화를 내면서 나단 선지자에게 말씀하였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이 사람은 절대로 살 수 없으리라. 죽임을 당하리라. 이런 무서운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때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을 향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왕이시여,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회가 부패하고 범죄하였을 때 선지자를 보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를 지적하고 하나님의 심판과 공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몸된 교회 가운데 이 귀한 선지자의 사명을 주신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것은 세상의 불의와 부패를 고발하고 하나님의 정의를 밝히는 빛과 소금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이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 나라의 지도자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공의를 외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요. 우리 한국 교회가 거듭나서 이 사회를 향하여서 이 귀한 말씀을 선포하는 주의 몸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 기도하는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불의한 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용서받고 새 사람이 되도록 이끌어 주어야 됩니다. 우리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궁극적인 이유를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다윗 왕에게 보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 너는 이제 끝났다. 이 사실을 전하게 하시려고 나단을 보내신 것입니까? 물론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지은 죄를 깨닫게 하시려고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그의 심판의 결과를 알려주었습니다. 아무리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라 할지라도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그러한 책임과 대가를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는 이 다윗 왕에게 그가 받아야 될 그 심판의 내용을 알려주었습니다. 네가 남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으니 너도 이런 아픔을 당하리라. 너는 은밀히 이 일을 행하였지만 나는 대낮에 모든 이스라엘이 이 사실을 알게 하리라. 이러한 말씀을 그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신 또 다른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용서를 받고 다시 하나님의 종으로 거듭나게 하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신 진짜 이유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만약 우리가 사랑을 가지지 아니하고 공의를 외친다고 한다면 그 공의는 사람을 죽이는 칼날로 변하고 맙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랑을 가지고서 공의를 외친다고 한다면 그 공의는 사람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죄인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용서와 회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단 선지자는 다윗 왕에게 어떠한 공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까? 그는 죄를 미워하지만은 우리를 끝까지 미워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의 사랑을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그 범죄의 자리에서 일어나라고, 나오라고 그에게 말씀하였던 것이죠. 그 말씀을 듣고 나서 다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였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 편 오십일 편을 보게 되면 다시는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철저하게 통회하며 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오십일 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아멘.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나서 자신의 죄를 크게 깨닫고 회개하며 돌아왔습니다. 나단 선지자는 다윗 왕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였습니다. 그가 왕으로서 자신의 권세를 마음대로 부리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용서를 구해야 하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왕이 아니라 한 사람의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짐상이 젖도록 동의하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용서를 받고 다시 새 사람이 되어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험악해진 세상에서 무엇을 기도하며 또 무엇을 전해야 되겠습니까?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라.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라. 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서 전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사회의 불의한 지도자들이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라가 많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나라 민족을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가겠습니다.